완델손 터치라인 앞쪽에서 접고 들어갑니다.
완델손 빠졌어요.
예, 잘 벗겨내고 완델손 계속 파고 들어와서 올라왔어요. 반대편 헤더 들어갔어요. 일류첸코의 헤더골 1대0으로 앞서가는 포항입니다.
완델손의 왼쪽 측면에서 세 선수를 끌어낸 이후에 정확한 크로스를 일류첸코 선수가 거의 안녕하세요 하듯이 내려찍으면서 오늘 경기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교체 투입된 일류첸코. 김용환, 일류첸코 뒤쪽 팔로세비치 이어받았습니다.
빠졌어요.
일류첸코
일류첸코, 일류첸코!
들어갔습니다. 일류첸코 오늘 경기 연속골을 터뜨리는 일류첸코 2대0으로 앞서가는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발로세비치의 킬 패스를 이어받아서 깔끔한 킬러의 모습으로 일류첸코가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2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예,
등이 업으면서 파울을 일단 이끌어냈습니다.
예, 글쎄요.
윤일록에게 PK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다가갑니다. 윤일록 슛 들어갔습니다. 가운데로 차넣었습니다. 한 골을 만회하고 있는 제주 유나이티드 2대1이 됐습니다.
자, 아직 시간 남아 있어요. 윤일록 선수가 일단 만회골이 나왔기 때문에.
에드가 선수가 경기에 투입이 됐고요.
예, 뒷공간 뿌려줍니다.
좋은 패스예요.
빠릅니다. 김대원, 김대원, 김대원. 자, 주심의 선택은 페널티킥. 홍정호가 손을 썼다는 판정입니다.
역시 대구는 본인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이 공격 패턴을 가져가고 있고요.
네, 오늘 경기의 분수령입니다. 대구의 페널티킥. 에드가, 에드가 골! 1대0 대구입니다. 선제 득점 에드가의 페널티킥.
경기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지만 김대원 선수가 만들어낸 페널티킥을 오늘 이동국 선수의 대기록은 조현우 선수가 계속해서 막아내고 있습니다.
예, 안희훈, 정승원 그리고 에드가 돌아나갑니다.
좋아요.
에드가 막판 힘을 짜냅니다. 에드가 반대편에 세징야 봅니다.
좋은 패스예요.
세징야 골! 이제는 2대0 대구FC. 이렇게 대세 라인이 쐐기를 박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축구를 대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대구의 축구입니다. 점수 2대0.
선수의 눈으로 좀 확인을 했던 것 같아요. 오, 지금은 네,
자, 주심이 확인을 우선 끝냈습니다. 자, 우선
팔꿈치 쪽에 좀 맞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프리킥 상황에서의 이 판단인데,
네.
자, 주심의 판정.
오, 네, 찍었습니다.
오!
네.
페널티킥 무고사 슛! 골!
자,
선취골 인천! 다시 득점포를 가동합니다. 스테판 무고사입니다.
굉장히 이른 시간에 또 네, 뭐 상주 입장에서는 좀 운이 없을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인천 입장에서는 굉장히 운이 좋게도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무고사 선수가 굉장히 침착하게 성공을.
예. 쭉 연결되었습니다. 짧게 내줬습니다. 박스 안쪽 흘려줍니다.
자, 무고사,
자, 무고사 왼발 슈팅! 골!
골!
무고사 멀티골 스코어 2대 0입니다.
네. 유상철 감독이 따봉을 보내고 있네요.
예.
야, 굉장히 이른 시간에 또 두 골을 도망가고 있는 인천이고요. 그 전에 네, 박스 안쪽에서 최근에 또 많은 실점들을 하고 있죠.
무고사의 득점. 예. 코너킥 올라갑니다. 반대쪽. 오, 올렸어요.
오!
세컨 볼 슈팅!
자!
골! 추가골 인천 스코어 3대 0입니다.
야! <laughs> 인천이 이 잔류항의 향기를 또 풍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이른 시간에 또 폴폴 풍기고 있네요.
15분도 되지 않았습니다. 전반전.
지금은 윤보상 골키퍼가 catching 좀 실수를 하면서
아크 정면 밀어줍니다.
네.
배재우. 박스 안쪽 왼발 슈팅!
김건희 골!
들어갑니다.
세 경기 연속골!
김건희!
이야, 지금 <laughs>
김건희 득점포! 스코어는 3대1.
진짜 이 뚫어냈다고 하는 말이 딱 정확하게 딱 들어맞는 그런 장면.
빼내고 있습니다.
오, 오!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네.
페널티킥! 페널티킥! 상주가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오면 안 되기 때문에 지적을 하고 있고요.
키커는 김건희. 출발합니다.
네.
김건희.
김건희.
김건희 슈팅! 들어갑니다! 멀티골 김건희 스코어 3대2가 됐습니다.
네, 무고사에게 멀티골로 네, 응수.
잘 올라왔어요.
다시 한번 크로스 올려서 헤딩 골! 선제골 황현수! 골 넣는 수비수가 골을 또 한 골 만들어냈습니다. 선제골 서울이 앞서갑니다. 1대 0입니다.
코너킥의 흐름볼을 페시 선수가 자유롭게 자유로운 장면에서 좀 많이 좀 예민하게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네.
맞았어요. 백이종.
다시 한번 백이종이 끌고 올라갑니다.
백이종 열렸어요. 백이종.
백이종 이번엔 접고 백이종 골!
백이종. 백이종!
동점! 동점! 승점 1점으로 가기 위한 동점골 백이종입니다. 1대 1이 됐습니다.
백이종 선수가 볼을 이어받아서 스스로 해결을 하면서 오늘 경기는 1대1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주현의 코너킥 중앙으로 헤더! 골키퍼 선방! 그리고 들어갑니다! 이창용의 선취골, 성남이 한 걸음 앞서갑니다.
자, 성남에게 필요한 건 반드시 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창용 선수가 집중을 잃지 않고 끝까지 해낸 모습.
네.
자, 골 세레머니도 지금 현재 와이프도 임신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창용 선수 오늘 경기 이제 골을 기록하면서 올.
김보경 오른쪽 측면 김태환을 바라봤습니다. 김태환 오른발 올려줬습니다. 박스 안쪽 오른발 슛!
자, 골이에요!
골!
김인성!
김인성의 선취골! 스코어 1대0 앞서가는 울산현대입니다.
네, 울산이 어려운 경기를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결정력에서 우위에 있다는 사실을 김인성이 보여줍니다. 지금 수비 숫자가 3백밖에 없거든요.
박용우가 공을 잡았습니다. 넣어줬고요. 다시 박용우 반대편으로 찔러줬습니다.
네, 깊었는데요.
이근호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오, 달렸어요!
오른발 슛! 울산현대가 주니오 선수의 득점으로 스코어 2대0 두 걸음 앞서가게 됐습니다.
네, 이 골은 세게 골이에요.
주니오 선수가 이렇게 되면 3경기 연속골을 완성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안쪽으로 파고드는 움직임이 있었을 때 온사이드였고.